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재형 투자교실 서재형 담쌤입니다. 편안히들 투자 잘하고 계시죠? 뇌동매매 안 하시고, 제가 좋아하는 섹터 주식들이 요즘 퍼포먼스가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또 이게 또 항상 돌다리도 두드리면서 너무 강하게 갑자기 오르면 별로 좋은 거 아니거든요. 괜히 투자자가 아닌 단기 매매하는 분들만 이렇게 많이 들끓게 되면 주식을 장기로 들고 가는 사람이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빨리 오르고 이런 거 별로 원하지 않고요. 천천히 천천히 그냥 이렇게 덜컥거리지 않고 달구지가 아니고 이렇게 벤츠를 탔다는 그런 편안하게 좀 갔으면 좋겠어요. 또 너무 한꺼번에 많이 오르면 공매도 치는 사람도 생기고, 그래도 최근 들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엄청나게 공매도 치는 분에 대한 대응을 잘하고 계셔서 그분들이 차례대로 혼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제는 <clears throat> 주식 매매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크게 네 부류의 큰 카테고리 된 주식의 부류가 있는 것 같고요. 우리 코스피 상장된 기업 중에 상당히 많은 기업들은 이제 경기 민감제입니다. 경기 민감제 부류가 하나가 있고, 또 한 부류에는 구조적 성장주라고 자리매김할 수 있는 또 그런 분야가 하나가 있고, 근데 구조적 성장주라는 섹터 자체는 없는 겁니다. 사실은 경기 민감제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특수한 상황이 있어서 구조적으로 성장해야 되는 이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공부를 통해 가지고 알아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일부 기술주 중에 문화 변화와 관련돼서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는, 왜 한때 저런 거 있었잖아요. 우리가 아프리카 TV 같은, 또 일부 또 게임이 인기 있고 그럴 때 엔씨소프트 같은 그런 게 한동안은 굉장히 구조적 성장주였죠. 어떤 문화가 그렇게 그런 게 하이라이트 되던 몇 년간 기간 동안에는 리니지 게임이 막 엄청나게 인기 있고, 사람들이 처음에 PC 게임을 하다가 그 뒤에 리니지 모바일이 나오고 이럴 땐 그거 기간 동안은 굉장히 구조적 성장주였죠. 이제 그런 주식을 매매하는 방법.
그 다음에 또 하나 크게 우리가 매매할 때 다뤄야 봐야 될 게 플랫폼 주식들, 소위 기술주들, 뭐 네이버, 카카오 뭐 이런 거죠. 그리고 또 뭐 네이버, 카카오뿐이 아니라 뭐 일부 바이오 성장주들도 마찬가지이고, 이제 기술주 전반들에 대해서 PER을 높게 받는 그 섹터 전체를 플랫폼 기술주로 이렇게 놓고 우리가 매매하는 방법을 또 찾아보고, 마지막으로는 필수 소비재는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차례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그 매매했던 그러니까 방법이니까 굳이 이게 요거대로 안 될 수도 있는데 거의 막 90% 이상은 요렇게 가격이 매겨지는 경우가 많아서 참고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매매하실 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경기 민감제입니다. 가령 뭐 삼성전자라든지 화학 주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업의 본질은 망가지지 않는데 경기가 하강해서 이익이 막 망가지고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경기 민감제주들은 경기가 좋을 때 사면 망합니다. 경기가 나쁘다고 나쁘다고 할 때, 가령 삼성전자가 막 적자가 많이 나고 그런다 그럴 때 사가지고 언제 팔아야 되느냐, 경기가 좋다고 그럴 때 그때는 이익 실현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경기가 좋을 때 팔아야 되는 거는, 경기가 좋다는 얘기는 미국이나 글로벌 전체가 우리는 수출 주도의 나라니까요. 중국 경기도 좋고 미국 경기도 좋다는 얘기는 미국이 경기가 침체된 상황에서 금리를 떨어뜨려서 막 경제가 이제 성장률이 좋아지고 하랑을 보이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순환 주기에 따라서 미국은 그때부터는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어지고, 그렇게 되면 또 경기는 위축 사이클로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경기가 좋았을 때 안 팔아놓으면 금리의 조절로 인해서 경기가 퇴행하게 되면, 혹은 통화량의 조정으로 해서 경기가 퇴행하게 되면 이 회사들은 시차를 두고 또 경기가 나쁜 사이클로 들어가게 됩니다. 최근 들어서는 이 진폭이 상당히 예전에는 뭐 주기가 3년 주기, 뭐 3년 팽창하고 3년 수축하고 뭐 이런 식으로 사이클이 길었는데, 요새는 기술도 많이 발전되고 산업을 구성하는 이 주된 소비재들이나 투자재들이 기술재들이 많이 증가되면서 짧아져 있어요. 그래서 원래 들어서는 제가 연초에 삼성전자 많이 내리고 하이닉스 많이 내리고 이렇게 경기 민감주 내렸을 때 사도 된다고 제가 말씀을 자꾸 몇 번 드렸고, 최근 들어서도 막 국민들이 그 CPI 가지고 엄청 걱정하고 막 걱정 좀 덜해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미국 금리가 이제 막 거의 상승의 꼭지점을 다 다루고 있는 거죠. 올라가는 어깨 정도는 지나가고 있는 거라서 아마 조금 있으면 금리를 더 못 올리거나 올려봐야 저는 100bp인 것 같고요. 내년 정도만 돼도 금리가 안 올리거나 밑으로 이제 내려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죠. 최근 들어서 뭐 no landing, soft landing 이런 얘기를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실질 GDP하고 잠재 GDP 사이에 잠재 GDP보다가 실질 GDP가 떨어지면 그건 하드 랜딩인데 그 밑으로 이미 떨어와 있는데 무슨 소프트 랜딩 얘기를 하시는지 저는 그건 잘 이해가 안 가고요. 어쨌든 경기 민감제는 좋다 그럴 때 팔아야 된다. 그 이유는 금리나 통화 정책, 경기가 너무 좋을 때 자연스럽게 인플레이션을 유발시킬 우려 때문에 연준이나 한국은행이 위축시키는 정책을 하게 되고, 그러면 그 뒤부터는 이익이 줄어드는 구간에 들어갈 게 자명하니 경기 민감제는 좋다 그럴 때 팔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안 좋다 그럴 때 사야 되는 이유는 그 반대인 거죠. 경기가 너무 위축되고 위축되고 그러면 이제 좀, 야, 좀 일어나봐, 일어나봐. 이렇게 중앙은행이 화폐 정책을 한다는 거죠. 우린 그걸 믿으면 되고, 금리를 마구마구 올리면 끝까지 인플레이션 가지 않습니다. 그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원래는 그럴 것 같은데 작년까지 추억에 너무 많이 다치셔서 그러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구조적 성장주 매매 방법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 그 리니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뭐 이렇게 어떤 게임이나 어떤 또 별풍선 하는 뭐 그런 것들은 그 문화가 끝나기 전에는 팔면 안 돼. 구조적으로 그 어떤 회사의 성장을 견인해 주는 그 문화가 끝나기 전까지는 안 파는 게 좋아. 가령 뭐 어떤 그 경기 영향을 덜 받는 필수 소비재 성격을 지닌 것 같으면서 문화의 변화나 인구 구조의 변화에 수혜를 받는 임플란트 주식 같은 경우에도 그 사이에 뭐 왔다 갔다 그랬지만 결국은 인구 구성비가 노령화된 인구가 많고 특히 중국이 소득 수준이 높아지면서 옛날 화장품이 그랬던 것처럼 그들의 소비가 늘어나는 그게 계속 진행돼 가는 동안에는 그런 주식은 그 트렌드가 끝나기 전까지는 안 팔아야 된다는 거죠. 다만 경쟁자들이 새로 생기게 되면 어떡하나, 그럴 때는 팔아야 된다는 거죠. 화장품 주식도 중국이 다 따라온 거죠. 임플란트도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혹시 있을까 봐 제가 여기 투자분들은 점검해 보면서 가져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구조적 성장주는 구조적 성장을 이뤘던 문화나 기술의 변화나 어떤 그 큰 팀이 안 바뀌어지면 그때까지는 들고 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은 2차 전지 산업에서 이제 그 문화가 끝난다라는 시점은 이제 저희 개인 투자자들은 언제로 보면 좋을까요?
지금은 그걸 언제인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초창기고 다 노이즈 무시해도 될 것 같고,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전기차 침투율이 50% 정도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지금 같은 conviction이 아니라 조금씩 좀 예민하게 봐야 된다.
음,
경쟁자의 동향도 저는 뭐 지금은 뭐 중국하고 우리 경쟁할 뭐 수많은 뉴스가 나와도 신경도 쓰지 않는데, 그때가 되면 혹시나 뭐 어디 다른 나라에서 뭘 또 이걸 한다 그러는 게 아닌지, 지금은 가령 테슬라가 배터리를 내재한다 그래도 저는 눈도 깜짝 안 할 거예요. 근데 한 50% 정도 넘어가서 그런 뉴스가 나오면 이게 좀 이렇게 그 우리의 파이가 혹시 줄어드는 거 아닌가? 원래 우리가 계약했고 내가 valuation에 포워드로 이렇게 예상했던 어닝이 경쟁자가 출현해서 이게 문제가 좀 줄어들지 않은가 이런 걱정을 그때가 되면 좀 그때부터는 주의 깊게 봐야 된다는 거죠. 주의 깊게 봐야 되고, 그때 가서 오히려 우리가 더 잘하고 있으면 뭐 50% 됐다고 팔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또 하나는 설사 50%가 되고 그랬는데 가장 새로운 인더스트리에 이보다 더 좋은 게 뭐가 생겨. 그럼 부동호를 쳐보고 그쪽으로 포트폴리오를 좀 옮겨가는 것도 내가 끝까지 나의 영혼이 이것만 들고 있을 거야. 그거 안 맞다니까요.
음.
이거보다 더 좋은 대안이 있으면 좀 옮겨가는 것도 괜찮죠.
근데 NC랑 넥슨은 그걸 따라잡지 못했다. 근데 이 VR 게임을 정말 잘하는 회사가 나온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저희 사람들이 이용하는 게임 문화가 바뀌었다라고 생각해도 되는 포인트일까요?
그거는 VR에 대한 그 소비자들의 인식, 그게 큰 트렌드가 될 수 있는지 그건 아직 해봐야 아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음,
VR을 하고 되면 일반 게임보다는 뭐 장비도 착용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소비자들의 반응이 어떨 건지, 그 시장이 지금 정말 열릴 건지 그걸 봐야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럼 그게 과연 어떤 새로운 신기술이 있을 때 정말로 그게 우리 인류 대부분이 거기에 참여해서 큰 문화의 변화를 이끌어낼 기술인지 아니면 그냥 잠시 그러다 말 것인지, 그거는 그러니까 조금 봐야 된다는 거죠. 정말로 우리 인류의 그 욕구에 맞는 어떤 새로운 신기술인지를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음,
최근 들어서 또 뭐 AI 테마 아주 난리잖아요.
네.
저는 걱정됩니다. 이거 또 메타버스처럼 AI를 잘 하려면요, 우리 언어로 된 빅데이터가 많이 존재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AI를 잘 하려면 첫 번째 알고리즘이 정말 잘 해야 되고, 이건 다 오픈소스로 공개되어 있는 거니까 누구든지 컴퓨터 좀 한 사람, 코딩하는 사람 데려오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데이터의 양과 질. 이게 엄청 중요한데 우리 한국어로 된 게 그렇게 전 세계 인터넷 상에 공간에 떠돌아다니고 한국어로 된 데이터의 양이 0.5%밖에 안 돼. 영어는 막 57%, 8% 되고. 근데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물론 이제 우리나라에서 뭘 만들 때 영어를 읽어와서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러겠죠. 그러려면 세 번째 중요한 게 컴퓨팅 기술이 중요한데, 데이터의 두 번째 중요한 거에 데이터의 양에도 좀 문제가 있는 게 우리나라 한국어로 된 게 많지 않다는 그런 취약점이 있고, 그다음 컴퓨팅 기술이 중요한데 그러려면 메모리도 엄청 많아야 되고, GPU도 무지 많이 갖다 놔야 되고 AI 반도체도 무지 많이 갖다 놔야 돼. 돈 무지 많이 들어간다니까. 그걸 중소기업이 어떻게 해, 그거를. 수십조가 들어간다니까, 수십조가. 그래서 구조적 성장주에 어쨌든 누가 어떤 테마가 나오고 새로운 신기술이라 그러면 그게 실제로 현실화 될지는 우리가 합리적으로 상상해서 그거를 내가 그걸 투자할 건지 말 건지 정해야지, 사람들이 다 그쪽으로 간다 그러고 그랬던 기술 중에 사장된 것도 많아요. 우리 들어오면. 자, 답변 됐습니까, 피디님?
네, 답변됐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플랫폼 기술주입니다. 요거는 물론 앞에 있는 거랑 비슷한 건데 구조성장주도 어떨 때는 이렇게 매매해야 돼요. 얘는 고성장 PER을 많이 받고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금리에 굉장히 민감해요. 기술주 중에 PER이 높게 거래되는 대표적인 플랫폼 주식이나 바이오 주식이나 이런 것들은, 바이오는 이제 각자 자기 고유한 그 스토리로 가는 거고, 이런 동네에 있는 주식들은 누가 뭐라 그래도 목표 주가가 47만 원이니 100만 원이 그러더라도 미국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면 얼른 도망가고 나와야 돼. 근데 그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다는 게 열심히 금리를 떨어뜨려서 경기를 부양하다가 처음으로 올리기 시작했을 때, 그때가 도망가기 아주 절호의 타이밍이에요. 그때는 매도를 하고 좀 얘들 더 미국의 금리 추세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봐야 된다 이거죠. 그런 매매를 해야 되는 섹터인데, 또 이렇게 미국의 금리가 한참 떨어지고 뭐 제로금리 가고 이랬을 때 되면 이 회사에 대한 장비꿈들이 다 이게 주가에 애널리스트 페이퍼에 다 있어서 못 팔게 만들거든요. 근데 그거 안 맞다니까요. 2021년도 말에 그 각 증권사들이 내년도 유망 종목, 2022년 유망 종목이라고 얘기한 것들이 쭈루룩 있어요. 그러니까 2021년도 말 혹은 그 전에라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때 보이는 것만 갖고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 미국 금리가 오르기 시작하는 첫 출발이었다. 그리고 경기는 가열되기 시작했고 인플레이션이 막 지속기 시작했다 그러면 일단 그때는 도망을 가야 된다는 거죠. 플랫폼 기술주 전반에 대해서. 그런 다음에 요즘처럼 금리가 막 계속 오를 것 같다 그러고 막 하고 내려오면 그때는 난 당들하고 생각이 좀 틀린데 난 미국 금리가 6% 넘는 건 내가 옛날 그때 치고는 내가 본 적이 없어. 그리고 이제 좀 사봐도 된다 이거죠. 하여간 플랫폼 기술주들은 금리가 피크가 찍어간다 그럴 때 사서 금리가 내려올 때까지 즐기다가 금리가 막 오르기 시작할 때는 일단 비중을 줄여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필수 소비재인데요. 우리 워렌 버핏 그 오마하의 현님께서 정말 좋아하시는 섹터입니다. 이건 그냥 쭉 들고 가면 돼요. 근데 워렌 버핏 선생님 나오셨으니까 제가 저번에도 워렌 버핏 선생님 말씀 하나 드렸는데, 이분이 수천조를 운용하거든요. 직원이 꼴랑 4명밖에 없어. 그리고 그 중에 자기 함께 하는 분은 워렌 버핏 선생님은 91세시고 한 분의 동료는 98세세요. 그리고 이분이 65세 이상의 번 돈이 그 전에 번 돈의 몇 배를 버셨대. 그래서 이게 투자를 잘하고 하는 거는 일단 머릿수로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워렌 버핏 그분 밑에 직원이 4명 있다니까요. 그러면 그 4명 중에 한 사람은 하루 종일 주문만 내는 사람이에요. 그럼 그 중에 또 어떤 분은 리서치 페이퍼 이렇게 해가지고 이분에게 갖다 드리고 멍거 선생님한테 갖다 드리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한 분은 또 백 오피스 정리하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진짜 투자와 관련된 모든 아이디어는 이분한테서 다 나오시는 거예요. 91살 되신 분하고 98살 되신 분한테서. 그 포트폴리오가 해마다 S&P를 이기고 있다니까. 그거 보면 뭐 다 아는 주식만 들어가 있어. 여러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정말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을 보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투자 습관을 진짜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 요 매매 방법은 제가 이거 매일 매매하라고 이런 매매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제가 무슨 주식이 좋다, 무슨 섹터가 좋을 것 같다 가끔가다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그 주식들도 너무 가만히 매매를 안 하고 있으면 썩어요. 썩는다니까요. 나무에서 떨어지면 나중에 썩어요. 그래서 올 때 매매할 때는 조금씩 매매해야 된다. 장기 투자한다 그래서 들고 가만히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장기 투자를 하는 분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한 매매 방법은 요 방법이 있다. 정리하면 경기 민감제는 곡소리 났을 때 사서 나팔 소리 났을 때 팔고, 구조적 성장주는 성장의 스토리를 만든, 제가 5가지 변화를 말씀드렸잖아요. 그 스토리가 진행되는 동안은 지켜봐도 된다. 다만 얘도 화폐적 현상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니 금리가 너무 올라가기 시작한 초입에는 그때 많이 올라 있을 거거든요. 그때는 좀 줄여야 된다. 또 내려오면 사야 된다. 플랫폼 기술들도 구조적 성장주랑 계를 같이 한다. 필수 소비재는 그냥 참고 가도 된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댓글을 보니까 손절매를 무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주식은 끝없이 이렇게 부동호를 쳐서 손절매 할 건 해야 되거든요. 진해에 벚꽃을 보러 갔는데 마침 그 소나기 태풍이 와서 그 봄에 벚꽃이 다 지고 없으면 다음에 벚꽃이 필 때까지 1년이 걸리거든요. 근데 거기에 텐트 치고 앉아서 1년 기다리시겠다 그런 거랑 똑같아요. 손절 안 하시는 거는. 얼른 보따리 싸들고, 벚꽃은 위로 올라오잖아요. 봄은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거니까. 그러면 서울 여의도 윤중로 벚꽃 보러 얼른 KTX 타고 올라오셔야 된다니까요. 반드시 손절매 할 건 해야 된다. 다만 제가 저번 수업에 종목 점검표를 제가 그 점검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점검표대로 지금 현재 있는 포트폴리오를 점검해 보는 거예요. 내가 현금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으로.
해서 그 점검표로 해가지고, 아, 나 지금도 내가 현금 가졌으면 이거 사고 싶다. 그러면 그거 보유하고 계셔도 돼. 비중하고 그것만 좀 미세적으로 조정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모든 자산은요, 내가 얼마에 샀는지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 현재가가 중요한 거지. 판단 기준을 내가 샀는 단가를 생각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기준이 되는 거는 오늘 현재 가격이지, 내가 얼마에 샀는가는 그건 나의 역사이지, 주가를 결정짓는 건 내가 산 이후부터는 시장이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시장이 만들어준 가격을 갖고 내가 오늘 자산이 얼마다 하고 평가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끊임없이 시장에서 내려와서 장기 패널이 쭉 하향하고 있으면서 하고 한 날 내려가는데, 종목 점검표상으로 새로 체크해 봤을 때도 내가 나한테 돈이 새로 이만큼 있으면 절대 안 살 것 같은데, 아이 그걸 가지고 추라고 난 여기서 승부를 볼래 이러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다 지고 없는 진해 벚꽃 축제에 가서 나 언젠가는 벚꽃이 피겠지 하고 1년, 2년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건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부동호를 쳐서 얘가 더 좋을 것 같다. 그럼 끝없이 부동호를 쳐서 좋은 쪽으로 옮겨 가셔야 이게 투자 성과가 좋아지고요. 또 하나는 스트레스를 덜 받습니다. 계좌를 열어볼 때마다 시퍼러면 마음이 엄청 우울해지고, 우울해지면 이 공부를 하기가 싫어. 쳐다볼 때마다 막 기분 나빠. 내 실수가 너무 오랫동안 막 내 머리를 계속 때리는 거야. 내가 막 머리를 쥐어박고 싶어. 그거 투자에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또 한번 생각해 보시면, 건강에도 안 좋지만, 가령 내가 여기 그 국수 가게랑 빵 가게를 운영을 했는데, 빵 가게는 노상 적자가 나. 국수 가게는 잘 돼. 그러면 뭘 닫아야 돼요? 빵 가게 문을 닫아서 잘 되는 국수 가게에다 돈을 더 투자해야 되지 않나요? 아, 그럼 똑같은 건데 왜 이 내려간 거 이거 살리려고, 빵가게 살리려고 잘 되는 국수 가게 익절해가지고 빵가게에 돈을 자꾸 집어넣냐 말이에요. 빵가게는 구조적으로 안 되는 동네인데, 이 동네가 노령화가 계속 진행이 돼서 이 사람들이 빵을 먹으러 온 사람이 별로 없어지는 데인데, 만 비유를 해서 그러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손절매 할 거는 진짜 꼭 해 주셔야 됩니다. 그 손절매를 안 하고, 아니 끝없이 내려가는 주식을 갖고 내가 언젠가는 꼭 먹고 말 거야. 치토스 기다려. 내가 반드시 너 잡을 거야. 안 된다니까요, 그거. 꼭 그거는 최근 들어서 그런 댓글을 올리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꼭 말씀드립니다. 그런 다음에 혹시 오르면 어떡하지 이러실 수 있잖아요. 그죠?
팔고 난 다음에 관심 종목에서 빼버리세요. 어차피 나한테 피해 엄청 끼친 놈인데 내가 그거 또 쳐다봐서 뭐해. 다른 걸로 먹으면 되지. 예? 나한테 해를 끼친 원수의 얼굴을 꼭 매일매일 봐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시면 투자가 좀 건강해져요. 건강을 많이 해치지 않는다고. 근데 손절을 하고 나면 구조조정을 해버리고 나면요, 마음도 가벼워지고 새 출발할 수 있어진다니까요. 꼭 그런 식의 매매를 여러분들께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조조정 한 다음에는 그거 나중에 혹시 오르면 열받으니까 종목은 넘치고 넘치니까 그냥 지워버리세요. 뭐 기관 투자가도 아니지 않습니까? 굳이 뭐 그게 뭐 시가총액이 커서 시장에 뭐 저 지수를 움직인 것도 아닌 주식이면 빼버리세요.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주식 매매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손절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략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상 오늘은 수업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